아, 제가 저번에 썼던 지워버려라는 시를 한번 영어로 옮겨봤어요. 그래서 지워버려는 영어로 delete it 이렇게. 그리고 이제 지우개야 라고 불러야 되니까 eraser. 그리고 우리 시에서는 제가 너는 왜 태어났니? 라고 썼는데 영어권 사람들은 아무래도 나 중심이니까 제가 I was I born. Why, why was I born? 이렇게 한번 얘기해봤어요. 난 왜 태어났니? There's no answer. 대답이 없죠? 네. You got no mouth. 너는 어, 입이 없어. You got no ears too. 그래서 너는 귀조차 없어. 그래서 원래는 제가 원래 한국시에는 없었던 so를 좀 넣어봤어요. 그래서 I think you. 원래는 I seem 이랬는데 영어 선생님이 부자연스럽다고 해서 I think 하고 you don't have a sympathy. Sympathy. 음, 너는 어, 이 좀 해석 이게 그냥 우리 시면 어, 해석이 될 텐데 음, 영어로 하다 보니까 조금 그 직접적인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I think you 나는 네가 don't have a sympathy 음, 동정심 따위 없는 것 같아. 뭐 눈도 없고 귀도 없고 넌 동정심도 없는 아이야. 그러니까 내 대답, 내 질문에 대답을 안 해줘. 이렇게 얘기하죠. 좀 칭얼거리죠. 아, listening to my mind. 뭐 제가 좀 멋있게 하려고 했어요. 내 마음을 넌 들었어. 그리고 eraser, eraser, 지우개가 says 말합니다. 뭐라고? 어떻게? Silent. 조용히. 그러니까 소리 없이. 그러니까 사실은 지우개는 마음을 듣고 있었고 그 다음에 말을 할 때는 소리 없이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 마지막은 일부러 따옴표를 넣어봤어요. Delete it. 지워버려. Bad memories. 나쁜 기억일랑. 네. 아, 어때요? 이렇게 해서 우리 우리말 버전이었던 것을 영어 버전으로 delete it, delete it, delete it 이렇게 읽어야 되나요? Delete it. 노랑 버틀러, 노랑 집사. 어. Delete it, 노랑 버틀러. On eraser, why was I born? There's no answer. You got no mouth, you got no ears too. So I think you don't have a sympathy. Listening to my mind, eraser says silent. Delete it, bad memories.
자, 이 작품의 저작권은 노랭집사인 저에게 있습니다.